지난 이야기.
여름 의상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안녕하세요. 됐다! 이렇게 돌리면 되나? 정지당하고 싶진 않아. 어.
그리하여 유튜브로 제 데뷔를 하게 되는데.
매력을 보여주기에 일 초면 충분하다.
정말 완벽한 데뷔였다.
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을 놀래키기 위해서 오늘 일곱 시부터 준비해놨는데요. 유튜브가 억까해서 제재 데뷔가 돼버리고 졸지에 유튜브에서 아무도 한 적 없는 영 점 영영 몇 초 데뷔를 했는데요. 유튜브에는요, 제가 알기로 영 점 구공 초 이하는 영상을 올릴 수 없다라고 알고 있어요. 그걸 내가 최근에 쇼츠로 봤어. 근데 내가 그걸 해냈네? 여러분들 처음 뵙겠습니다. 트위치에서 원래 방송을 하던 빙하유고요. 일단은 저희 집에 가서 좀 더 얘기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진도가 너무 빠른 것 같다고요? 이 사람들아! 방송 처음이라고! 처음 방송하는 곳이라고! 진도를 왜 물어봐! 네, 저의 전신은 우선 이렇게 생겼고요. 하연님 숭해요. 어느 포인트가 숭해요? 더 숭하게 해드릴까요? 더 숭하... 아닙니다. 유튜브는 처음인가요? 네, 유튜브 연습은 했는데 혹시 이제 오늘 사고가 날까봐 연습은 해봤는데 했는데 사고가 났어요.
유튜브 사랑해요.
저거는 역사적으로 남겨놓자. 이거 방송 데뷔 방송 영 점 영영일 방송을 할 줄이야. 제가 또 몰, 몰랐죠. 이렇게 해서 오늘 데뷔 방송 요 정도까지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어떤가요? 잠깐만요. 바퀴벌레 나왔어. 잠깐 더워가지고 창문 열어놨는데 밑에서 날라왔어. 아, <laughs> 자, 못 잡았거든요.
전 더 좋네요.
<laughs> 일단, 일단 여러분들 얘기를 드리자면 잡긴 잡았습니다만 데뷔 방송에 누가 바퀴벌레 나와서 오냐?
금융치료.
어? 어? 이 정도면 바선생 몇 분 더 초청해도 되겠는데요. 너 뒤져 진짜.